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드디어 잠언 31장 마지막 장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1장부터 31장까지 잠언을 읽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떠한 역할과 또 어떠한 지혜로 살아야 될지를 끊임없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느므엘 왕의 어머니가 느므엘 왕을 훈계한 부분이라면 10절부터 31절까지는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번역은 아무래도 이제 유교적인 좀 가치관이 있다 보니까 현숙한 여인으로 번역을 좀 한 경향이 있는데요. 원래는 이걸 잘 보면 유능한 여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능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1절에 보면 느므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30장은 아굴이 잠언했다면 31장은 이제 느므엘 왕의 어머니가 잠언한 내용인데요. 2절을 먼저 한번 보실까요? 2절을 보시면 한 구절이 반복이 됩니다. 무엇이 반복이 됩니까? 내 아들아, 여기서 시작해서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또 소원대로 얻은 아들아 하면서 아들아가 계속 수식어가 붙습니다. 내 아들아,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소원해서 얻은 아들아. 그래서 아들의 존재가 어떤지를 어머니가 강조를 하고 있죠. 근데 한 가지 더 분명한 것은 뭔가를 말하고 싶은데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가 무엇을 말하랴 하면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소중하게 얻은 아들이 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너무나 소중하게 그렇게 애타게 기다렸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네 아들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싶다는 것이죠. 그 내용이 이제 3절부터 9절까지 시작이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성도는 자녀들이 태어날 때부터 기도로 강구하고 말씀으로 가르치고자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태교가 왜 중요하냐면 어릴 때부터 영적인 존재로 아이들은 크기 때문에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기도 소리, 찬양 소리, 또 감사하는 소리를 들으면 그 아이가 뱃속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하신 아이로 큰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그렇지 않습니까? 마리아가 찾아왔을 때 뱃속에서부터 마리아가 찾아온 것을 듣고 또 이미 뱃속에 있는 아기 예수의 그 존재를 인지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기뻐 떠내려왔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 표현을 보면 아기 때부터 얼마나 아이들은 영적인 존재로 커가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특별히 자녀를 키울 때 엄마 뱃속에서부터 기도로 간구하고 말씀으로 가르치면서 성령으로 충만한 존재로 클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2절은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내가 소원대로 얻은 이 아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 이 느므엘 왕의 어머니의 간절한 이 바람이 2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여러분, 자녀의 인생을 어릴 때부터 이 기도와 말씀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까? 다음 세대 자녀에게 정말 필요한 가치관이 무엇인지 우리는 삶으로 가르치고 있습니까? 지식으로 가르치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삶으로 가르치면 우리 자녀들이 그 길을 온전히 따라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느므엘 왕의 어머니가 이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3절을 한번 볼까요? 3절을 보시면 너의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아라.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아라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대 많은 왕들이 이 여인들에게 빠져서 국사를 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왕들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바로 이런 여성들에게 빠져서, 세계에 빠져서 정사를 그르칠 수 있는 그것이 제일 위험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들을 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간신들을 가까이 두어서 간신들의 말에만 귀를 기울인다면 그것도 왕이 멸망하는 길이라는 것이죠. 지나치게 권력을 추구하면 그것도 왕을 멸망시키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4절을 보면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4절부터 여러분 몇 절까지가 이 술에 대한 표현이 나오냐면 7절까지가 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길게, 다른 것은 짧게 짧게 이야기하는데 4절부터 7절까지 길게 표현하면서 이 포도주, 독주를 마시는 것은 왕에게 옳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 잔치를 베풀어서 술을 마시려면 뭐가 동원이 돼야 됩니까? 음식이 동원이 돼야 되겠죠. 산해진미가 동원이 됩니다. 또 왕의 술잔치에 참여할 사람들은 누구를 초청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왕의 마음에 기뻐하는 사람들만 초청을 하겠죠. 매일매일 여러분 술을 마시고 잔치를 베푼다고 해보십시오. 점점 국고가 탕진이 됩니다. 국고를 또 비어있는 국고를 채우려면 백성들에게 세금을 강력하게 걷어들여야 됩니다. 또 술잔치에 참여한 이 간신들은 끝없이 왕에게 아첨하고 좋을 말만 하기 때문에 귀와 눈이 어두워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는 것이 왕에게는 좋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에스더서를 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얼마나 엄청나게 잔치를 베풉니까? 한 달도 아니고 두 달도 아니고 100일이 넘어가도록 어마어마한 잔치를 베푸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왕권이 대단한 것 같지만 그 밑에서 백성들은 얼마나 힘들어하는 삶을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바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 느므엘 왕의 어머니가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5절을 한번 보실까요? 5절을 보시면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이유가 한 가지 나오는데, 술을 마시다가 무엇을 잊어버린다고 나와 있습니까? 법을 잊어버리죠. 왕이 공의롭게 판단하고 올바르게 판단해야 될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까봐 이것이 두려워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8절을 한번 볼까요? 말 못하는 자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서 입을 열어라는 것이죠. 왕의 입은 이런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입을 열어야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야망을 위해서 입을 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이렇게 세상에 억울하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많은데 그들의 원한을 갚아줄 수 있는 공의로운 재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의 입은 술을 마시고 아첨한 사람들에 의해서 같이 이렇게 희희낙낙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입을 열어서 공의와 재판, 그 공의의 재판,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정의의 재판을 할 수 있도록 입을 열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마땅히 해야 할 일과 행하지 않아야 할 일을 분별하고 정의를 위해 노력하는 삶이 성도의 삶이면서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왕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지 않아야 될 일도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근데 사람은 어느 것을 택하기가 쉬울까요? 놀랍게도 하지 않아야 될 일에 오히려 마음이 쓰이고 그쪽으로 자꾸 생각과 행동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분별하고 기도로 힘을 기르지 않으면 행해야 될 바는 하지 못하고 하지 않아야 될 바를 하면서 악으로 갈 수도 있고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만이라도 행해야 할 바는 행하시고 하지 않아야 될 것은 멈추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그것을 기꺼이 멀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매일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을 분별하면서 실천하고 있습니까? 또한 이 탐욕과 권력욕을 바탕으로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런 탐욕과 권력욕을 가진 지도자들이 많아지는 나라는 여러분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가운데 주신 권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책임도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세 번째 메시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도는 칭찬받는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여러분 30절 한번 볼까요? 30절을 보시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까? 칭찬을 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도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뿐만 아니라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남자도, 우리 자녀들도 칭찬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일까요? 10절부터 한번 쭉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은 10절부터 나와 있는데요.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여기서 말하는 현숙한 여인은 바로 30절에 나와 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이면서 유능한 여인을 뜻하는데요. 12절 한번 볼까요? 살아있는 동안에 남편에게 선을 행한다, 악을 행하지 않는다. 13절에 보시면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한다. 14절에 보시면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죠. 15절을 보시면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줍니다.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죠. 여러분 일을 맡기고 정하는 것은 굉장히 지혜롭지 않으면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16절에 보시면 밭을 살펴보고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했다고 나오죠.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자신의 열심을 내어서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장사가 잘 된 줄을 깨달으면 밤에 등불을 끄지 않죠. 19절에 보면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부지런한 여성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부지런할 때 거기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 중요한 건 20절인데요. 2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었다. 네.
이런 부지런함으로 얻은 부를 자신들만을 위해서 사용한 게 아니고 가난한 자들, 궁핍한 자들에게 손을 내밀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손을 내미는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여러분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무엇입니까? 나에게 맡겨진 일을 부지런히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성들이 결혼해서 주부가 되면 나는 일을 못해서 너무 힘들다는 게 아니라 또 그 가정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고 오늘 잠언 31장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또 거기서 한 가지 더 복이 나와 있죠. 어떤 복이 나와 있을까요? 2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8절을 보시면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죠. 그의 남편은 칭찬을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많은 복을 받았고, 그 30절에 이 표현이 나오죠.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고 남편도 일어나서 경외하면서 칭찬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매일 경외하는 삶으로 인해서 칭찬받는 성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교회에만 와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일도 열심히 감당해야 되겠지만 우리에게 맡겨진 가정, 직장, 또 자녀 양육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피고 양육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그것이 바로 칭찬받는 성도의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적용점을 살펴보면 자녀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인지 가르치며 인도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매주일 주일 예배를 나옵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또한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자기가 원하는 직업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다라고 가르쳐줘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이것을 균형을 잃어버리다 보니까 그저 그냥 교회에 와 있는 것이 신앙이 좋은 양 생각해서 리더들을 길러내지 못한 뼈아픈 아픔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예배의 간격을 가지고 내가 하는 공부에서 또 일하는 영역에서 또 사람을 만나는 영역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 광양중앙교회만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로 인해서 믿지 않은 이들에게도 칭찬을 받고 이 세상이 더욱더 공의와 정의로 가득 찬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들을 양육해가는 우리 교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또 한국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잠언 31장 마지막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매일 행해야 될 일과 행하지 않아야 될 일을 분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무엇을 행해야 되고 또 우리 마음에 끝없이 올라오는 이런 지혜의 욕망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내어 행하지 않아야 될 일들은 멀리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권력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신 권력을 가지고 가난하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그 권력을 사용케 하옵소서. 악한 마음을 가지고 권력을 남용하거나 오용하지 않도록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일상의 삶을 잘 살아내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맡겨준 시간과 사람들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러한 지혜를 갖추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리에 서서 칭찬 듣게 하시고 이 세상을 진리로 비춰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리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성도들이 먼저 행해야 될 바를 행하게 하시고 하지 않아야 될 바는 하지 않는 지혜와 힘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땅에 탐욕스럽고 또 악을 행하는 권력자들 때문에 너무나 많은 백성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주신 권력을 백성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간절히 주님을 부른 다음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